실수했지 이 새끼들.
전진하겠다.
물론 의느님의 힘을 빌렸더라면 좀 다를 순 있지. 어, 이 새끼 닉네임 킬러인데?
즉시 하겠다.
개쎄 보여. 닉네임이 킬러야 이 새끼 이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늦었어. 늦배 가던가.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늦배. 같이 와.
안정된 발걸음으로.
레벨 도발 찍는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소리 없이.
아.
논란의 여지가 없게.
깔끔이야! 깔끔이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런 게 개꿀이야 솔랭에서. 그럼 또 채팅하지. 쓰레쉬 개새끼 뭐하냐, 웹툰 보냐, 지랄을 또 존나 하겠죠.
그리 가겠다.
뻔해 뻔해
넌 이미 죽어있다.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
뻔해. 원딜 펄펄 지렸다. 홍철이 이제 개흥분할 때.
그림자로부터 전진하겠다.
왜 왜 왜 왜 싸워. 우리가 훨씬 세. 네 아이템 하나 더 들고 있는데 뭘 쫄고 있냐.
즉시 하겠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쫄 필요가 없다니까. 스펠 이 새끼들 탈진이잖아. 무조건 이겨 우리가. 칼리 와도 이거, 이건 진짜 킨드레드 오면 쳐.
논란의 여지가 없군.
이긴다는 거 수정. 태세변환 질이었네.
그리 가겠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쉔포터도 개 좋은 것 같아. top보다 요즘에는 진짜 오히려 서포터 쉔이 훨씬 나은 것 같아.
그림자로부터
로밍한 척 지리고. 오. 야, 니네 좆대. 킨드레드 개세다.
안정된 발걸음으로
쟤들 개조라이네.
소리 없이
더블 언제? 아, 저 새끼 좀 만화 채우는데 쓰면은 한번 개새끼 쓸어 담고 싶은데 이거.
안정된 발걸음으로 소리 없이
봐봐. 애들 와드를 안 해놔가지고 내가 지금 저기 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음.
즉시 하겠다.
킨드각인데. 아, 이거 와드 해줘가지고. 킨드가 좀 세긴 세. 어, 추워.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아, 이 새끼 근데 패기 보소. 개처맞. 이거 방출 마법 되면 바로 육 레벨 방출각인데 이거.
전진하겠다.
느낌이 바로 육 레벨 방출각인데 이거. 오우 씨. 이 새끼 홍철이 새끼 패기 지리는데요?
그리 가겠다.
이런 거 진짜 끊어주는 게 되게 좋아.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아딴각 안 나옴. 아, 저 일부러 저거.
그래.
아, 도발 개지리네. 거의 모세의 기적급. 모세의 기적급 도발.
논란의 여지가 없군.
어, 좋았네.
전진하겠다. 네 뜻이 일치하는
거의 모세의 기적급?
논란의 여지가 없군.
킨드레드 약간 갱킹 약간 씹 극혐인데요.
소리 없이
욕심 지리네. 두 분 안 걸리면 무조건 이기지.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드레이븐이야 뭐 라인전 최강인데 뭐. 와 개새끼 도발 개잘 썼네 이 새끼. 어우 씨부럴 난리 났는데? 그러게 병신 특였으면 킬 다 처먹었는데 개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 판 꽁승각.
그림자로부터
꽁승은 아니지 씨 bottom이 잘했으니까. 텔 썼다.
안정된 발걸음으로 그리 가겠다.
표식 떴다. bottom은 질 수가 없지. 공원? 와 이런 거 뭐야? 백오십 중첩을 달성했다 이런 멘트는 뭐예요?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즉시 하겠다.
음 이거 하면 백오십 원 추가로 먹는 거야?
전진하겠다.
안정된 발걸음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리 없이
아, 이런 거는 근데 솔직히 킨드레드 와도 전혀 불리할 게 없어 우리가. 어우, 삼타 개새끼 진짜 개 아프네 이거.
그림자로부터
아, 씨부를 못 잡아 저걸? 아, 이걸 왜 못 잡지? 그렇지.
적을
이거 질 수가 없어 싸움이 우리가. 그래.
더블 킬.
잘 가요.
제압되었습니다.
세긴 개센데 뭐라 할까, 세기는 해. 근데 뭐라 할까, 좀 아니야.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음, 그 되게 못 싸웠는데 좀 할만해. 더럽게 못 싸웠거든?
그리 가겠다.
근데 원체 템이 좋아가지고 이긴 것 같다. 어차피 비에프 한자로 이, 들고 이긴 건가? 음.
소리 없이
그냥 어차피 반반만 해도 이기면 우리가 이겨. 아직까지도 반반만 해도 이긴다 이거.
그리 가겠다.
먹고 싶어. 공원. 킨드, 아, 저거 저거 표식은 근데 좀 잘라주는 게 좋거든 무조건적으로.
그림자로부터
텔 있고. 근데 우리 투패공을 한 번도 못 본 기분이지 왜?
적을 처치했습니다.
투패공을 왜 한 번도 못 본 기분이에요?
명예롭게 즉시 하겠다. 전진하겠다.
아, 야, 어차피 흡, 그거, 그거구나. 흡칼이구나, 흡칼.
안정된 발걸음으로.
딱히 근데 너무 유리해가지고 쉔궁을 써줄 데가 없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처치했습니다.
그럴 줄 알았지, 이 새끼 딱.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뒤지기 전에 최후의 발악할 줄 알았어, 느낌이. 개새끼 아주 그냥 딱 그럴 것 같더라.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천팔백삼십오 원.
적을
와, 씨부럴.
즉시 하겠다.
이렇게 드리블 많이 하는 애들은 이런 거 좀 궁극기 약간 좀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중입니다.
궁극기 운영도 좀 짭짤해.
균형을 집행하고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미쳐 날
아, 이 새끼 이게 꺼졌어.
안정된 발걸음으로.
씨, 좀 못 잡았어? 킨드 약간 극혐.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그래서 애들이 킨드를 싫어하는구나. 싫어하는 애들은. 근데 킨드가 솔직히 못한 것도 없어. 그냥 좀 라이너들이 병신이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리 없이
킨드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지 솔직히.
전진하겠다.
뭐야? 뭐 살 게 없어. 이 판은 너무 무난해가지고. 음, 쉔 무조건 Q죠.
그림자로
음, 어차피 딴 건 필요 없어. 이게 하면은 이거 피도 더 채울 수 있고. 나도 쉔 서포터는 안 해봤어. 맨날 top만 하다가 대회에서 나와서 하는 거지. 얘네 뭐 와, 와드가 없다.
그리 가겠다.
너무 무난해.
논란의 여지가 없군.
Bottom 그냥 끝났어. 홍철이가 그냥 파괴시킨다. 일단 인베에서 하나 킬을 따잖아. 기세 싸움에서 솔랭은 진짜 육십 퍼센트 이상 먹고 들어가니까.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 새끼 똘똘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하겠다. 즉시 가겠다.
학살 중
전진하겠다.
아, 이건 개노잼이다. 흥미진진하지. 하긴 근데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 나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라도 이기는 게 낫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벌레처럼 살아남아서 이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아, 저 새끼 저거 뒤졌네 저거.
제압되었습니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목표 확인.
아, 앨리스 씨 개세네 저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샹껏.
소리 없이
앨리스 샹껏. 오, 이 대이 못, 못 이기는 게 아니고 이기는 거였네. 왜 이렇게 세 앨리스?
안정된 발걸음으로 그림자로부터
여기 똑같아. 라인전하고 한타는 별개예요. 근데 단지 차이가 있다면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라인전 좋은 챔피언들이 라인전만 좋은 게 있고 한타까지도 좋은 게 있는데 좀 그런 데 가면 좀 결국 한타 조합 좋은 쪽이 그래도 역전 많이 해요. 그래도
안정된 발걸음으로
구린 거는 그러니까 라인전도 구리고 한타도 구린 건 그냥 지면 거의 진짜 역전 안 나오고, 라인전 별로여도 한타 좋은 거는 그래도 역전이 나오지 게임이.
그림자로부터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리 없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전멸 지렸네 저거. 씨.
논란의 여지가 없고
전장의 화신.
오, 켈리스 개세다. 류자, 류자키. 내가 근데 킨드레드도 하잖아. 진짜 킨드레드가 저렇게 되면 진짜 할 게 없어. 아휴,
상대할 가치가 없다.
할 게 없었지. 뭐야, 우리, 아, 우리 투텔이구나.
즉시 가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로써 내 쉔 승률은 또 올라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얼마만에 승리지 오늘?